살이 되냐고요?
맞아요.
수술 혹시 그 사이 했어요? 수술을?
네?
수술했어요?
아니요.
수술도 안 했는데 실크를 2년 드셨는데 한번 본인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네.
2년 전에 본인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 본인 한번 직접 얘기 들어볼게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미순입니다. 저는 2년 전에 장정민 스폰서님을 만나가지고 이 굿모님이라는 실크를 알게 됐어요. 그동안 장정민 스폰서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이 실크라는 건 영영이 몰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실크를 먹으면서 한 번도 의심해보지 않고 그냥 이걸 먹어보라 그래서 저는 꾸준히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먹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 왼쪽이 항상 마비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왼쪽이 마비 있다는 걸 못 느꼈는데 이제 우리 어저께 이 우이순 친구가 자전거를 가르쳐 준다 그래서 자전거를 배우려고 이제 이렇게 바퀴를 돌렸어요. 그런데 이 왼쪽이 마비가 있어가지고 이게 돌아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내가 이 왼쪽이 마비가 있구나. 그래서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이제 이렇게 살면서 이쪽에 절실하게 마비가 있다는 건 느끼지는 못했는데 그 자전거를 배우는 순간에 그걸 느꼈어요. 그래갖고 이 실크를 꾸준히 먹으면서 좋아진 게 뭐냐면은 일단은 정신세계가 조금 안정이 되고, 제가 엄청 예민하고 못됐거든요. 그래서 조금 <laughs> 정신세계가 안정이 되고, 그리고 또 마음의 여유가 조금 생기고, 그리고 이 반쪽에 이 저기 이게 살아났어요. 신경이 살아나가지고 전하고 좀 많이 틀려지고, 제가 항상 설 때는 이렇게 섰는데 이제는 이렇게 바로 서서 걸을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다 부모님을 만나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생각하고요. 덕분에 장정민 스폰서님 진짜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